티눈을 깎아내듯이 이렇게 깎아내면 이 안에 까맣게 점상출혈이 보이고, 이렇게 점상출혈이 뭐냐, 이렇게 까만 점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도 까만 점이 보이는, 이게 혈관이 사마귀에 의해서 죽은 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내가 웬만하면 초음파를 하지 않는데 초음파를 했잖아요. 초음파를 한 이유가 그 밑에 뭔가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파요. 더 아프셨을 수 있어요. 여기도 지금 뭐가 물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냥 국소 마취제가 나오는 거면 괜찮지만 엉뚱한 게 나오면 치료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동영상에서 티눈을 자가관리하면서 이렇게 깎아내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여러 치료를 했기 때문에 이 안에 이렇게 얘가 벗어지고 이 밑에 뭔가가 이렇게 이상한 액체가, 주사약도 아니면서 액체가 이렇게 고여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걸 일부러 동영상을 찍는 거예요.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사마귀가 여기 남아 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거칠거칠한 면이 보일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전혀 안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봐서는 정상. 응? 그러니까 이 흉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고, 이걸 내가 수술로 막 파낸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이쁘게 다듬어주고 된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좋네.